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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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이게? 아이씨, 아이씨, 너무 힘들다 북! 난 굉장히 분노하고 있다 북! 북 북! 아! 북 북 북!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 화내냐고 북! 왜 화내냐고 북! 화가 안 나겠냐 북! 아! 난 지금 굉장히 화가 나 있다 북! 쉬부르럴 북! 아! 마노! 난 굉장히 화가 나 있다. 금방진 녀석들 북. 십일 분까지 이렇게 하면 된다 북. 씨발 북. 일라오이다 북. 일라오이네요 북. 저 금방진 일라오이, 일라오이 북은 라인을 땡기면 됩니다 북. 굉장히 화가 나 있다고. 맘먹으러 온나? 안 먹으러 오나 북? 마노 북. 새끼야 북. 그럼 뒤지게 맞아보고 싶나 북? 아! 정글이 올라프네 북. 존나 힘들다 북. 말이 막 꼬인다 북. 니 마노 북. 일로 온나 북. 존나 맞아라 북. 일로 온나 북. 일로 온나. 온나 임마 북. W를 찍었네 북. 건방지 북. 아 미니언 북. 타코야키 북. 올라프 저있다 북. 안 끌린다 북. 금방지 새끼 북. 일로 온나 북. 개처맞기 싫으면 일로 오나 북. 누가 먹어라 캤나 북. 큰 거 못 먹었다 북. 일로 온나 북. 내 이제 삼 레벨이다 북. 근데 이거 올라프 온다 북. 난 안 봐도 알 수 있지 북.
이거 좀 따가울 거야.
피하지 북. 때리고 싶나 북. 그만 때리라 북. 아프다 북. 아프다 이 새끼야 북.
아, 저 새끼 북. 진짜 저걸 어떻게 해야 되냐 북. 일로나 북. 안 맞는다 북. 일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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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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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요나 북. 마노 북. 니 동네 북이가. 일로나 북. 새끼가 북. 일로나 북 일로나 북 일로나 북. 파밍한다 북. 맞지 않는다 북. 왼쪽으로 피하고 북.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북. 깨쳐맞아봐라 북. 요것이 바로 북두의 건이다 북. 아! 니 이징스러 북. 넌 이미 죽어있다 북. 저거 왜 와두고 북. 일로나 북. 일로나 북. 이 마나 북. 일로나 북. 개 헷갈린다 북. 나 지금 뭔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북. 씨발 내정지 온다 북. 한 대 맞아라 북. 두 대 맞을래 북. 아, 리액션 괜히 넣은 것 같다 북. 아무리 생각해도 괜히 넣은 것 같다 북. 왜 넣착했, 왜, 왜 넣착했냐 북. 왜 넣착했 북. 어? 왜 그래 북. 저 새끼는 왜 이렇게 잘 맞추냐 북. 마단다 북. 포션 빤다 북. 피한다 북. 한 대 맞아라 북. 일로 온나 북. 마노 북. 스킬을 쓰라 임마. 다 피했다 임마. 일로 온나 북. 와! 한 대. 이미 충분히 분노한 상태다 북. 니 두드려 맞고 싶나 북. 아! 아! 덥다 북. 너무 덥다 북. 아씨. 너무 덥다 북. 나 이거 삭제할 거다 북. 십 분간 분노 상태 삭제할 거다 북. 존나 힘들다 북. 아! 나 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딴 거로 추가했냐 북. 미친놈이냐 북. 뭔 또 삭제하면 안 되냐 북이야. 맞지 않아요 북. 왜!
니 만호! 만호북! 십일 분 언제 되냐 북! 이거 또 져야 되냐 북? 좀 심한 거 아니냐 북?
출동 준비 완료.
와, 개쩐다 북! 아무것도 못한다 북! 미친 거 아니냐 북? 아, 코 막힌다 북. 아, 코 막힌다 북. 음, 좆됐다 북. 없어졌다 북. 얘 어디 가냐 북. 어디 갔노 북? 어디 갔노 북? 뭐고 이거 왜 이렇게 뜨노 롤?
아군이 당했습니다.
롤 왜 이렇게 뜨노 북? 미친 거 아이가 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온나 북! 넌 이미 죽어있다 북! 아, 잘가지 북! 건방진 북!
나가올 거야.
으아! 으아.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다 북. 쉴드권은 없나 북?
적을 처치했습니다.
딴 데 보면 쉴드권도 있던데 북. 왜 나는 없는 거냐 북? 나의, 나의 불찰이다 북. 아, 나의 미스다 북. 어, oh my, oh my god, 스파게티 북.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스파게티. No. 나 왜 이런 짓을 했을까 북. 정말 이해가 안 된다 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짜 어니북이가 된 것 같다 북. 거북이가 된 것 같다 북. 그지 같다 북. 와, 방금 끔찍한 생각했다 북. 요거에다가 삼 인칭으로 말하기에다가 말끝마다 특정 단어 붙이기 같이 겹쳐버리면 얼마나 끔찍할까 북. 개 끔찍할 것 같다 북.
잘 다녀오겠습니다.
존나 끔찍해. 끔찍하면 결정체다 북. 일로 온나 북.
그만 때리라 북. 아프다 북. 빨리 나온나 북. 촉수 나온나 북. 한 대, 두 대 북. 미니언 한 대 북. 왼쪽으로 빠지고 북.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 북. 세 대는 맞지 않는다 북.
보고드립니다.
스킬 다 피한다 북. 건방지다 북. 내가 이겼다 북. 아! 올라프다 북! 오! 올라프가 왜 여기 있냐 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에 가라 북. 집에 가라 북.
적을 처치.
느그별로 돌아가라 북. 집 갔다 오면 이제 이 북북거리는 생활도 끝이다 북. 방구차도 아니고 북.
좀 따가울 거야.
미쳐버리겠다 북. 아, 됐다. 풀렸다. 저주 해금 성공. 아씨, 존나 힘들었어요 진짜. 하... 이제 좀 편안하게 게임 해봅시다. 아, 얘 미아요. 어디 가냐?
완료.
아, 근데 올라프 전력 먹었네? top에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잠깐만, 제어하다 아직 깔지 말고 얘 라인 계속 미니까 라인 땡기고 대기하자. 기다려. 어차피 저 라인 땡겨지는 거고 올라프 top 쪽에 있어. 조이가 살짝 올라와주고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됐어. 올라프가 상당히 사이코패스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으로 와가지고 왜 저런다냐? 나 근데 아까부터 실명이 자꾸 안 날라가. 실명 진작에 날렸으면 저 잡는 건데. 그게 좀 아쉽긴 하다잉. 어. 그냥 날라갔으면 저거 빨리 잡고 올라프도 딸 수 있는 건데. 아씨.
좋아. 잘, 잘 어울렸어.
보고드립니다.
이제가 라인 센스는 좋네. 이게 원래 이렇게 라인 다 받아먹고 그러면은 나는 뭐 먹고 크라고 그게 되거든요. 근데 저런 친구처럼 이렇게 라인을 살짝 뭉쳐주고 알아서 빠져주면은 나는 편하단 말이지. 어차피 일라오이 상대로 일 대일은 이기니까.
잘 다녀오겠습니다.
내려갔네. 나 뭐하고 있었지? 아, 방금 그 분노 상태 때문에 아, 참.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야, 정신이 없다. 판단 저하, 판단 능력 저하.
잘 다녀오겠습니다.
근데 올라프 숨어 있으면 어떡하냐 이거. 올라프 안 보이는데. 나 올라프한테 일 대일로 지는 거 아니지? 아, 질 것 같기도 한데. 아, 올라프는 정글을 가든 어디를 가든 간에 좀 사이코라서 저 있네. 와, 저 수면 안 먹히는 거 봐. 실화냐? 라이즈를 이길 수 있을까 내가 과연. 나이스. 라이즈 미안데. 일단 라인 계속 밀게요 그냥.
둘, 셋, 넷.
라이즈 부시에서 튀어나와도 바로 안 죽을 정도로만. 어차피 이속은 내가 더 빠르거든. 일라오이 올라오고. 근데 지금 싸우면 내가 저, 내가 저만 있어야지 잡을 수 있거든 저거. 십 분 지났지. 저기요, 게임 시간이 십사 분이에요.
출동 준비
게임 시간이 십사 분이야. 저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네 아주. 아주 엿대다 싶어가지고. 어이?
다가올 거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어우 진짜 씨, 나 힘들어가지고 나 살겠나. 뻥. 대기. 십 분 너무 짧은 거 같지 않냐고? 충분히 길어. 충분히 길다. 큰일 날 소리하네. 충분히 길어.
보고드립니다.
개빡치게 하네.
지금 방송으로 볼 때 화면에 렉 좀 있나? 내가 볼 때 이거 렉 좀 있는데, 잘lag. 잘lag 좀 있거든 이거. 뭔가 평상시 할 때처럼 깔끔하지가 않아. 일라오이는 일단 텔 빠졌고 포탑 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라오이 내려갔다. 하나 둘 서잇 너잇 어. 빠지자. 집. 일라오이 top으로 왔네 계속. 어떻게 계속 top으로 오긴 온다잉. 근데 어떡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집 가면 리안들이 나오는데. 이거 하나 사고, 이거 하나 사고, 이거 하나 팔고, 공속템 하나 가자.
어, 좀 따가울 거야.
아니 잠깐만, 이거를 가는 게 아니라 요거 하나 가는 게 낫지. 갑시다. 빰빠바밤. 미드 보면은 나쁘지 않게 다 잘 컸고, top에서 포탑 퍼블을 먹히긴 했는데 나 그래도 일라오이는 포탑 없어도 일 대일로 이기니까 그게 좀 그나마 다행. 음, 불행 중 다행. 일라오이 내려갔고 그냥 밉니다. 어 나이스. 일라오이 이러면 조랄사인데.
학살 중입니다.
이런 거 따봉 한번 넣어주고. 어 얼마나 좋아. 얼마나 밝은 미래의 협곡이야. 미래가 밝다. 어, 미래는 승리로 비출 것입니다. 자, 포탑을 밉시다. 일, 이, 삼, 사, 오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이 다 빠진다. 진이 다 빠져. 라이즈 아직 대천사 안 나왔는데? 대천사 나오면 내가 이기기가 조금 힘들긴 해. 근데 대천사 나오기 전이면 내가 이, 이길 법도 해. 버섯 밟으면 끝. 야, 진짜 배리어가 좀 양아치긴 하다. 어, 배리어가 너무 사기다 저거는. 어마어마한 녀석이잖아. 놔두고 일라오이 bottom 같네. 얘가 한번 따자. 뱃살 형님. 어이 대뱃살씨. 저 보라돌이 한번 안 족칠래?
학살 중입니다.
어? 뭐야, 얘 왜 저기가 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가고. 거기 앞에 버섯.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머리를 잡아줘야지 내가 top을 밀 수 있거든. bottom 막으러 가는 건 쉬운데 top을 막을 사람이 없어버리면 우리가 손해야, 운영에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모든 수에서 앞서고 있어야 돼, 상대보다. 하나, 둘. 근데 이제 그게 혼자가 좀 힘들 때는 둘이서 좁히면 된다. 따구리 앞에 장사 없다고. 어, 떼굴사 앞에 장사 없거든요. 자, 은신 살짝 뭉쳤다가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이즈가 아까 궁 썼거든. 궁을 썼기 때문에 요 내 뒤로 못 온단 말이야. 오면 그냥 도망가면 돼. 음. 저 굳이 무리해서 밀 필요 없고, 내 지금 제약골드 걸려있거든. 이거 죽을 필요가 없어요. 죽으면 개손해야 진짜. 음, 그 제약골드 걸려있는데 죽어주는 게 말이야 방구야 막걸리야. 그 말도 안 되지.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집으로 가가지고 아이템 하나 사오고. 지금 이천백 원 사백 원 모자라네. 야, 이거 지냐? 오케이, 잘 빠졌고 와드 하나 사고 우리는 다시 top으로 출근해가지고 일단 또 보라돌이 친구 이쪽에 있고, 상대 정글을 저 친구가 먹는다는 건 올라프가 먹고 클 게 좀 더 줄어든다. 얘들도 지금 힘들기 때문에 서로서로 나눠 먹는 거거든. 나눠 먹으면은 어떻게 된다? 결국엔 배가 고파서 굶주려서 죽게 된다. 굶어 죽어요 저러다가. 음, 자기 라인을 잘 챙겨 먹을 줄 알아야지 친구야. 미드에 있던 놈이 갑자기 top으로 올라오고 말이야. 이 라오이는 저렇게 top 갖다 버리고 bottom으로 가니까 안 되는 거야. 어? 팀 하나를 못 이겨서 그 되겠어? 음? 하나, 둘, 셋. 어? 잠깐 미니언 집중해서 먹자. 지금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딜 계산이 좀 달라졌다. 하나, 둘, 셋. 와, 저걸 벗어나. 하나, 둘, 셋, 넷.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와, 근데 라이즈 진짜 난입 더럽게 빠르다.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일라오이 아직도 bottom에 있고. 얘네 욕 먹었네. 근데 막을 사람 아무도 없죠?
나 그냥 top으로 가자. 어, 한번 끊긴 거 bottom은 우리 팀이 갈 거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top 밀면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래야만 라이즈가 top으로 나 잡으러 오거든. 그리고 라이즈는 아까 플래시 썼고. 자, 미니언 버프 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내가 근처에 있어서 라이즈 지금 신경이 곤두섰을 거란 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집을 갑니다. 자, 이거 하나에다가 초식에다가 와드 한 개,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야, 봐봐. 내가 지금 아이템 나오니까 저 친구도 버섯 하나 먹고 아야 하잖아. 지금 어쩔 줄을 몰라 하잖아. 방금 팀원에 사람이 없었는데 우디로로 분당 일 킬에서 이겼어요. 우디로 그거 어떻게 쓰는 거야? 나 우디로 못 쓰겠던데. 나 우디로를 한번 해본 적이 있어, 무작위로. 근데 걸어가다가 죽더라고. 뚜벅이의 슬픈 운명인가? 나 우디르 우디르 한 방에 들어가서 한 방에 녹인다는 그건 알겠어. 근데 스킬 구성을 내가 모르니까 못 쓰겠더라고.
출동 준비 완료.
아, 우디르 most야? 아이고야. 우디르 장인이 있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이 차 밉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압박 넣어주면 쟤네들 미드에서 헛짓거리 못하거든.
보고드립니다.
계속 헛짓거리 하고 있죠? top이랑 bottom 밀린다. 저쪽에 세 명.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대 맞아볼래? 평타야 그거. 자, 여기서 집 갑니다. 집 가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집 가지 말고 정글 갉아먹자. 좋아요. 야, 버섯 진짜 많이 깔았다. 아, 여기 구간에서 안 통해요, 어디로 가? 야, 저건 좀 아니다. 여기 버섯 밟고 죽을 수도 있거든, 십일을. 그냥 죽었네. 오케이, 버섯 밟았고. 많이 아프지? 그 많이 아프다, 야들아.
오케이. 저 고양이 집사 바꿨다. 집사 바꿨다. 집사 차이, 집사 차이, 집사 차이, 집사 차이. 너 실명, 너 실명. 잘 가요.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너도 이미 죽었어요. 그리고 top으로 가서 밀어야지. 유미하는 사람들 공통점이 있죠? 집사 차이, 오빠 차이, 집사 차이. 오빠 달려! 오빠가 한 끼라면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은 기세였는데 오빠 죽자마자 바로 갈아타버리.
파괴했습니다.
어어어, 야, 올라프는 좀 아니지. 올라프는 좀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심지어 저렇게 뚱뚱해요. 저 체력이 몇이냐? 삼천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top으로 가야지. 블루 먹고 이거 계속 쪼아 먹어야겠다. 아직 돈이 쓸큰지를 살만한 돈이 안 모였기 때문에 솔직히 사 코어 때는 돈 모아가지고 쓸큰지 사가지고 바로 라바돈 사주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함 나는. 티모는 아무래도 딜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욱더 좋은 챔프니까. 데미지 우선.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이 협곡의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딜이라도 써야지. 아, 얘는 마저 떡칠해가지고 피가 안 따네. 저건 라바돈 띄워서 정의구현을 좀 해야겠다. 다음 용 대지용인데? 온다 온다. 무조건 열로 온다. 올 거거든? 렌즈 없어 얘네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메롱 가자. 누가 버섯 캐릭했노? 하하하하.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너도 일로 올래?
잘 다녀오겠습니다.
모르가나 밑에 있고 공격 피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촉수 잘 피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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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실명? 잘 가요.
날뛰고 있습니다.
자, 와드 깔고 승리!
포탑을 파괴.
하씨, 깔끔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진짜 그지 같은 미션을 내가 룰렛에 추가를 해놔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아, 누구 줄까? 조이 하나 주자.
자, 팔 킬 이 데스 사 어시. 딜량은 일 등. 일라오이 상대였어요. 일라오이 상대는 내가 이제 이후에도, 아, 이후란다. 이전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아, 굉장히 쉽죠. 미션을 봐도, 받아놓고 해도 쉽다는 거. 아무튼 팔 킬 이 데스 사 어시 S랭크의 딜량 일 등 일라오이 상대였어요. 다음 판으로 갑시다. 출동.